오늘 먹을 나의 귀리스콘은 레몬 귀리스콘이에요. 요거트 제가 만든 거 <laughs> 가져왔어요. 음, 레몬 귀리스콘. 음. 이거 하나 먹으면 진짜 배부르거든요. 지금 시간은 음, 다섯 시 반 퇴근했어요. 오늘 쑤니맘 티셔츠 입었답니다. 이거 레몬 귀리스콘인데 그냥 먹어도 레몬 맛이 너무 잘 나. 음, 치덕치덕하니 미쳤는데 요거트랑 먹으면 레몬 맛이 살까? 모르겠어요. 음, 와 대박. 요거트랑 먹어도 레몬 맛이 안 죽어요. 미쳤다. 일랬다 일랬어. 레몬. 레몬 휘낭시에 그 상큼함보다 더 상큼해. 진짜 오일리 하지도 않고 buttery 하지도 않고. 저 저녁 먹어야 되는데 이거 다 먹으면 배부른데. 음, 얼먹이 아닌데도 이렇게 맛있다니. 진짜 레몬 진짜 맛있다. 이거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진짜 상큼합니다. 쑤니맘이 상큼 라인도 다 잡아볼게요. 하나씩 없어지는 게 아쉬워. 와, 감탄사만. 죄송해요. 제가 이거 맛 설명을 제대로 안 하고 감탄만 해서 너무 맛있어. 그래요. 너무 맛있어서. 제가 원래 한 개 다 먹는데 순삭할 것 같은 느낌인데. 음, 얼먹 추천드리고요. 겉은 단단하고 씹으면 파스석 씹히나 씹을수록 치덕치덕하는 그 귀리스콘의 특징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상큼함은 진짜 max치로 끌어올렸습니다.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 미쳤다. 한 개밖에 없는데? 아까워. 다른 분들도 스콘 먹으면서 한 입씩 사라지는 게 아쉬, 아쉬운가요? 저도 이 정도인데 기다렸다 사시는 분들은 진짜. 저야 사실 언제든지 제가 원하는 거 만들어 먹을 수 있는데. 음, 오늘 이거 다 먹어야겠어요. 너무 맛있다. 저녁 먹어야 되는데 저 그냥 이거 먹을게요. <laughs> 완전 성공이에요. 썸네일 찰칵. 레몬 귀리 수콘. 얼먹도 아니고 맛있다. 너무 맛있어. 어떻게 다 먹었네? 이거 하나 가면 백 그램 정도 되는데 배불러. 귀리 수콘 포만감 엄청나요. 작다고 얕보면 안 돼요. 진짜로. 음. 제가 만든 요거트 리필 다 먹었어요. 만든 요거트도. 맨날 쿠키랑 요거트만 먹으니까. 음, 요거트 이렇게 한가득 먹는 것도 너무 좋잖아. 내가 만든 요거트 다 먹었다. 또 만들어야겠다. 핥아 먹기. <laughs> 끝. 제가 요거트 만들어서 일할 때 업장에 가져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맛있다고 진짜 파는 것 같다고 직원분들이 완전 극찬을 해주셔서 제가 어깨가 으쓱해가지고 또 가져갔어요. <laughs> 맛있군 맛있어. 잘 보면 레몬 zest가 바뀐 게 보여요. 이렇게 입에서 씹힐 때 엄청 상큼해. 그리고 달지도 않아서 너무 좋아요. 귀리스콘은 달면 안 돼. 식사용이라서 아침에 먹어도 점심에 먹어도 저녁에 먹어도 야식으로 먹어도 부담이 없어야 되는 당도여야 된, 된답니다. 음, 귀리스콘 너무 맛있다. 와, 근데 생각해보니까 와, 이거는 그냥 귀리스콘인데요. 레몬이랑 프로틴이랑 만나도 맛있을 것 같은데? 강추합니다, 진짜로. 그냥 저 믿고 한번 드세요. 그러면 스며듭니다. 장담해. 진짜 맛있다. 한 개를 순삭했다니까요? 저녁 먹어야 되는데 순삭했다고요. 순삭. 이게 저녁이지 뭐. <laughs> 어쩔 수 없다 오늘은. 레몬 귀리스콘 짱! 다른 귀리스콘도 신메뉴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개발 중이니까 기대해주세요. 아직까지도 치덕치덕해. 입에서 사라질 때까지 사라진 게 아니다. 빠빠이.
주말 아침 눈 뜨자마자 쑤니맘이 하는 것은 아침 먹기 요거트볼 화장대에 왔습니다. <laughs> 오늘의 저희 요거트볼은 요거 그릭 요거트 제가 만들었어요. 요거트를 너무 많이 먹어서 너무 빨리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요즘에 알룰로스 되게 잘 나와서 알룰로스 넣고 소금 조금 넣고 약간 솔트 메이플? <laughs> 제가 만든 요거트.
음, 요거트 맛있다. 요거트 종종 만들어 먹어야겠어요. 진짜 맛있네요. 오늘 제 쿠키는 제 도시락통에서 꺼낸 초코르뱅 귀리쑤콘 프로틴 솔티 초코바 테스트 중인 프로틴 모카 솔티 초코 프로틴 모카 솔티 초코. 음. 와, 따뜻한 아메리카노 잘 어울려요. 금방 일어났더니 부었어. 음, 모카 프로틴 이거 미친놈이네. 진짜 맛있다. 프로틴 모카 미쳤는데? 프로틴 맛 하나도 안 나고 더 치덕 건조하면서 너무 치덕거려서 말이 안 나오네. 따뜻한 아메리카노 너무 잘 어울려요. 맨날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먹었는데 따뜻한 게 맛있네. 프로틴 라인은 조금 다양화하고 싶어가지고 모카로도 테스트했는데 너무 만족스. 한 조각 너무 작게 넘어서 천천히 먹어야겠다. 이건 초코르뱅. 이거는 제가 택배를 잘못 보내가지고 반송된 쿠키가 뽀사져서 와서 다 제 겁니다. 제가 가져오는 제품들은 테스트 제품, 부서진 제품, 하지 <laughs> 또는 반송되다가 이제 반송돼가지고 이제 저한테 온 거죠. 다 집으로 가져옵니다. 요거트 진짜 정성 들여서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게 잘 됐어요. 크리미하고 부드럽고 신맛 없고 메이플 시럽 넣어가지고 알룰로스 메이플 시럽 혁신이네. 진짜 맛있다. 음, 음, 음. 르뱅 귀리 스콘에 요거트 한 입. 요거트 너무 맛있어요. 쑤니맘이 만든 요거트. 음, 요거트 보여드릴까요? 얼마나 만들었냐면 이 점 오 리터였나? 엄청 많은데 그걸 유청을 다 뺐더니 요만큼, 그래도 엄청 많아요. 거의 일 리터 되는 것 같아요. 반 유청 버리고 반은 이렇게 일 리터로 만들었다. 엄청 오래 먹을 것 같은데요? 짜라란. 쑤니맘이 만든 그릭 요거트 무설탕 알룰로스 메이플 솔티 요거트. 이름 제가 붙이기 나름이죠. 내가 만들었으니까. 맛있습니다. 순삭했어, 순삭. 요거는 솔티 초코 프로틴바. 음, 모카가 찐이다. 플레인 모카. 모카 압승. 뜨거운 아메리카노 내려주니까 너무 맛있다. 아, 저 모카 프로틴에 빠졌습니다. 저 원래 모카 좋아하거든요. 음, 요거트 어떡해. 너무 맛있어. 제가 요거트를 만든 이유는 혁오 요거트를 다 먹기 때문이죠. 지금 진짜 조금 남았는데 가지고 와서 얘랑 같이 먹어야겠어요. 혁오 요거트 솔티 바닐라 요 정도 남았어요. 거의 다 먹어서 그냥 넣고 조금 먹어야지. <laughs> 어차피 오늘 안에 다 먹을 것 같거든요. 거의 없어요. 바닥을 보았습니다. 솔티 바닐라만의 매력이 좋아. 조금 남았으니 아주 자그마한 거 리필. 깨져 있는 거 보임? 이렇게 남았답니다. 르뱅 초코 그리고 솔티 초코 프로틴바. 아, 모카 맛 없네. 아쉽다. 모카 프로틴 진짜 맛있는데. 꿀맛 끝. 요거트 이만큼 있으니까 든든합니다. 아주 다 먹었지만 주말 아침 너무 잘 먹었네요.
오늘은 제가 오래간만에 외출, 결혼식에 가는 날입니다. 차려입었다고요. 짜란! 요거는 에이밍의 레몬 파인애플 매먹콘. 레몬 zest랑 레몬즙, 건조 파인애플 들어갔네. 음, 우리 꼬물이 엄마가 안아줘? 오늘은 아빠랑 있어야 되는데 엄마가 갔다 와서 안아줄게. 파인애플 맛. 다들 이게 진짜 맛있다고 해서 저도 구매해봤어요. 레몬 파인애플 매먹콘. 엄청 기대가 됩니다. 오 분이란 시간이 남았기에. 짜라. 우와, 안에 파인애플이 이만큼 들어갔네요. 음, 파인애플 되게 상큼하네. 음, 마카다미아도 있어요.
엄청 부드럽고 상큼하고 쿠키지는 고소한데 안에 진짜 촉촉해요.
꼬물이도 빵 먹어볼까? 우리 꼬물이는 호떡. 아. <laughs>
우리 꼬물이는 호떡 좋아합니다. 호떡. 우리 꼬물이도 아침을 빵을 좋아하는. 와, 레몬 진짜 맛있네요. 저도 진짜 에이밍 너무 좋아해서 자주 사 먹습니다. 음. 내돈내산. 짱 맛있어. 음. 어머님 아버님 오셨습니다. 시댁 어른들. <laughs> 하나 먹고 나갈게요.
웬 맥주냐? 비임신. 갑자기 호르몬 수치가 떨어졌다고. 아니 아기집이 안 보여가지고 어제 임테기를 했더니 흐려졌더라고. 그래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임신이 안 됐더라고요.
응.
열심히 쿠키 만들고 일하라는 신에 계신가 봅니다. 그래서 오늘 병원에서 약이랑 모든 걸 끊어도 된대.
그치, 뭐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하고 곧 생리가 나올 거래.
응.
결국 저는 그렇게 됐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우울 모드.
어쩔 수 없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음. 나의 스트레스는 한국인의 소울푸드 비빔밥으로. 그렇지만 힘들지만 힘들 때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비빔밥. 음, 맛있네.
대신 잘 앉아봐. 어, 그렇지. 음, 갑시다.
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에게 꼬물이가 있잖아. 크, 맛있구만.
아, 한 달도 아니다. 이 주. 진짜 맛있다.
그냥 나랑 맛있는 음식과 술을 먹으면 살자.
아, 이거 원샷 때리겠는데?
먹어.
아, 진짜 맛있다. 결국 그렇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저 퇴근하면서 맥주 사오라고. 와.
아, 맥주 사러 했고, 아, 오늘은 뭐 치킨 이런 거보다 이런 비빔밥 그냥 팍팍 비벼먹고 싶은 거야.
음, 잘 먹어 지금.
하고 이제 한이 좀 돼가지고 빨리 먹어야 돼서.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다. 그래서 그냥 더 열심히 쿠키 만들고 더 열심히 살려고.
아우, 음, 음.
임신 인생이 다 아니잖아. 나도 더 힘들 수 있어.
어, 음, 아, 힘들지.
그러니까.
힘든데, 뭐 행복한 건 따라오니까 하, 하려고 했던 거지만, 뭐 안 되는데 어떡해.
음, 그러니까 실망하긴 했는데,
괜찮아. 에이, 실망할 것도 뭐야. 괜찮아. 좀 속상하긴 하지만,
아니 시간도 들였고 내 몸이 엄청 상했잖아.
음, 그렇지. 그건 그렇지.
돈은 진짜 돈대로 들고 하고 내가 진짜 바쁜 와중에 병원 다닌 게 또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야.
<laughs>
병원도 어찌됐든 일주일에 한 번씩 두 시간씩 다니잖아. 근데 그 바쁜 와중에 두 시간은 나한테 진짜 크거든.
맞아. 그렇지.
직원들도 나 많이 배려해줬는데 결국 그렇게 돼서 다들 오늘 나 위로해주더라.
음, 좀 괜찮아. 너, 나랑, 음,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술 마시고, 좋아.
괜찮아요. 응, 맛있는 거 먹고 행복하게 살아야지 뭐. 응, 그러자고. 아까 오자마자 오빠 오기 전에 치킨 먹었어.
음, 음, 잘했어.
맛있다.
음, 이거 맛있다.
비빔밥도. 비빔밥은 원래 이런 양푼에 넣고 같이 먹으면 맛있어. 이거를 앞접시에 더는 순간 맛없어. 그냥 가족끼리는 이렇게 양푼이 한 개 놓고 같이 숟가락 대면서 먹는 게 맛있는 거야.
제 학교 앞에서 그 먹었던 추억이 나. 나는.
그런 맛이야?
그런 맛은 아닌데 그거랑 또 다르지.
음, 음, 맛있다.
그건 그런 이런 스타일 비빔밥 아니었어.
잘, 잘했다. 고기 많이 넣었지.
응, 맛있어. 너무 좋아.
버섯도 다 구워 넣었지 내가.
음, 고마워.
아무튼 오늘 그런 결과를 받고 오빠한테 바로 전화하고 시댁 어른들한테도 전화드리고 우리 엄마한테도 전화하고 직원들한테 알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네, 영상에 남기기.
음, 음, 음. 영상에 남기기. 오케이.
저는 더 열심히 일해보려는 그런 신에 계신가 봅니다.
음, 그래 그래. 응, 그래 그래 그래.
우울해하지 않기.
우울하지 마. 그럴 이유가 없어.
응.
괜찮아. 그냥 저놈이 있잖아 우리에게.
응, 맞아.
그러니까 애가 없었을 땐 더 이제 좀 그럴 수 있지.
응.
그런 느낌 갈 수 있는데.
나의 노력이 조금 뭔가 인정 못 받은 느낌이라 아쉬운데 착상이 됐다가 금방 떨어졌나 봐.
그렇지. 그건 있지. 음, 그런 것 같아.
응.
붙었을 땐 포름이 딱 올라가다가 떨어져서 떨어진 것 같아.
응. 응.
그, 음, 그런 거 봐.
못 버틴 것 같아. 나의 그 힘듦과 피로도를 못, 못 버틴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응.
음,
마음도 안 편하고 그랬던 것 같아.
음.
결론 짠! 마무리.
뭐 요즘 시대에 뭐 하나 낳고 괜찮아.
맥주가 꿀맛이다. 원샷 때렸어. 맥주 마시고.
요거는 에이밍 마켓에서 산, 제가 밥 먹었는데 벌써? 쌀로별 매먹쿠. 우리 남편한테 먹어보라고 귀리로 만들어준 건데 되게 괜찮지?
원래 내가 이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했는데 비리 뭐 이런 거 안 좋아하잖아.
응. 응, 이거는 보니까 안 나.
그러니까 안 나.
응. 이게 쌀로별 매먹쿠인데 귀리랑 아몬드, 소금, 퍼핑, 짭짤해.
토핑이랑 뭐 현미?
응, 현미 퍼핑.
음.
지금 술을 먹어서 얼굴이 빨갛습니다. 임신이 안 된 기념으로 에이밍의 매먹쿠를 먹어줍니다. 드세요. 맛있지?
맛있어.
우리 남편도 아주 괜찮지?
음. 내가 보통 자기가 만든 거 왜 다 안 먹는데,
응, 응. 이건 괜찮대. 여기 진짜 밍캐팅이라고 해서 에이밍 마켓이거든?
음. 음.
너 진짜 품절 빨리 돼. 나도 샀어. <laughs> 먹고 싶어서.
아, 난, 아, 좀, 아씨, 거의 수케팅 해야 되는데, 이제.
왜? 응. 음, 맛있어. 근데 퇴근하고 와서 이거를 반 먹은 거야.
음. 음.
그래서 엄청 배부른 상태인데 그래도 비빔밥 먹고 싶어서 먹은 거야.
음.
여기 약간 짭짤해가지고.
어, 맛있다.
응.
되게 맛있다.
응. 요것도 있고 다른 맛도 있는데 한 개 이거 다 안 먹어도 되니까 얼리면 되거든?
음.
어차피 비건 쿠키 다 얼리면 돼서.
음.
오빠한테 비건의 세계로 뭐 영 입은 아니더라도 아, 하고 싶어. 이번에 그 에이밍에서 세트를 샀는데 이거는 민토스 메모콘이라고 해서 이것도 뭔가 시중에 과자 맛인데 엄청 부드럽고 위스키랑 엄청 잘 어울려.
뭐야, 이거는?
이거 밑에 이거 약간 속세 맛이야.
아, 먹어볼게.
이것도. 이거 잼이랑 같이 먹어야 돼.
뭐야, 초코?
오빠 딱 먹으면 이게 어떤 느낌인지 바로 알 거야.
어머나.
민토스 제가 이만큼 먹었답니다. 잼이에요, 잼. 와우. 과자 맛이지 이것도. 그거 커피 과자. 그거 네모난 거. 로투스.
<gasps> 맞네.
로투스 맛이지 완전. 그래서 이름이 민토스였어.
맞네. 그 맛이네.
음, 맛있지 이것도.
음.
이것도 비건이야.
음.
설탕 안 들어갔대.
딱 그 맛이다.
잼이 진짜 완전 딱 그 맛이지.
그러니까 나는 뭔가 시나몬 느낌처럼 나면서도, 아, 되게 신기하다.
음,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아, 그 맛, 딱 그 맛이다.
음, 음, 되게 잘 만들었다. 음, 그거 재료를 안 썼을 텐데 껍데기 찾아봐서 원재료 봐야겠다. 우와, 대박이다.
아, 너무 신기하다.
안에가 쫀득한데 이렇게.
이건 어디 거야?
에이밍 마켓 세트로 사는 거 이번에 같이 샀어.
아, 거기도 유명한 데지 엄청.
음, 음, 괜찮지?
아, 나 이건 괜찮네. 이게 괜찮다기보다는 되게 신기해, 일단.
음, 이것도 내가 먹다 말은 건데 이거는 모카번인데 얘는 조금 내 취향 아니더라고.
모카야?
약간 씁쓸해.
냄새부터.
이번 마켓에서 세트로 샀는데 이게 가장 내 취향이 아니야. 이게 모카번인데 초코 모카번인데 좀 써. 왜 이렇게 쓰지? 하지만 맛있다. 그러니까 다른 거보다 별로지만 그래도 맛있다.
음. 난 이게 너무 신기하다.
이거 오빠 스타일이지? 완전 로투스.
내가 원래 그거 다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일단 신기해서 자꾸 먹게 돼.
음, 식감도 완전 다르지.
음.
얘는 뭔가 파삭한데 얘는 촉촉한 스푼 느낌이야.
음, 음, 음.
뭐가 더 나아?
난 이거.
우리 남편은 쌀로별.
음, 나는 있잖아.
안 먹으면 배불러.
일하면서 거의 매일같이 메가커피를 가는데, 메가커피 사장님이 가끔 이제 그, 그 과자를 준단 말이야.
왜 커피? 로투스?
음.
음, 그 맛이야?
그걸 똑같아서 너무 신기하다.
제 에이문 도시락통. <laughs> 배부르다. 내일 먹고 오자면 쿠키를 먹는다고 지금 위스키가 뒷전됐어. 이러면 안 되는데. 위스키가, 위스키가 메인이어야 되는데 지금 전체가 역전됐어요.
위스키 위주로.
쿠키가 너무 맛있어서요. 아, 맛있다 이거. 음, 얼마나 맛있는 위스키냐.
그냥 위스키 하면 참 추억이 많다 난. 학생 때 집에 이제 어머니 아버지 안 먹고 있는 위스키들이 있으면은 가지고 와.
음.
딱 가지고 올라왔을 때 친한 동기를 부르는 거야.
먹자고. 그래서 그렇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린라벨인데 맛있다.
난 개인적으로 블루라벨이 더 비싸지, 훨씬 비싸지.
응, 응.
근데 굳이 그렇게 블루라벨을 사서, 응, 어, 그 스모키에 맞아.
아, 필요 없어. 이거 충분히 맛있어. 하고 오히려 이게 덜 써. 그 스모키한 향이 덜해. 걔가 통에 숙성이 오래되다 보니까 더 스모키한 냄새가 강해.
수- 좋아하는 사람은 그걸 좋아하겠지만, 음, 근데 나는 그린라벨이 제일 베스트야.
약간 담배향 같은 느낌 나. 이거는 오크통의 느낌이 딱 나는데
응. 그때 우리가 블랙도 먹어보고, 난 예전에 레드 먹어보고, 제일 싼 거 진짜 이게 그냥 싼 이유.
레드는 진짜 아니고. 아니야, 값어치가 떨어져. 싼마이 싼마이. 내가 엄청 아낀 쿠키야. 우리 남편도 좋아한다니까 다행이다. 이게 제일 입맛에 맞답니다.
음. 일단 그 짭짤한 맛이 좋아.
음, 소금 간 잘했어.
음,
뭐든지 간이거든. 그 당도와 짠맛이 적당해야 돼.
음.
아, 배부르다. 두 시까지 완벽했다. 내가 힘들게 빵캐팅해서 산 쿠키지만 오빠가 좋아해서 같이 먹으면 진짜 더 맛있게 행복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고마워.
진짜로.
맛있어.
응, 다 먹었다. 맛있다. 너무 행복한 저녁이었습니다. 뿅!
안녕.